안녕하세요. 요즘 머릿결 관리 때문에 고민 많으시죠? 제가 요즘 진짜 만족하면서 쓰고 있는 헤어케어템 박준뷰티랩 LPP 단백질 케어 4종을 소개해드릴게요. 올리브영에서 must buy 제품이에요. 먼저 LPP 샴푸부터 보여드릴게요. 리뉴얼 되면서 단백질 성분이 훨씬 업그레이드 돼서 두피는 산뜻하고 모발은 더 건강하게 케어할 수 있어요. 거품감이 되게 부드럽고 풍성해서 샴푸할 때 기분이 좋아지고 세정 후에도 뻣뻣하지 않고 촉촉하게 마무리돼요. 제가 사용하기 전 머리 상태랑 샴푸 후 상태를 비교해드릴게요. Before는 푸석푸석하고 광택이 없었는데 애프터는 머릿결이 매끈하고 윤기가 돌죠. 이 차이가 진짜 확실해요. 샴푸만으로 부족하다 싶을 때 필요한 게 트리트먼트잖아요. LPP 트리트먼트는 모발 속까지 단백질을 채워주는 집중 케어라 손상된 머릿결을 촘촘하게 잡아줘요. 특히 리뉴얼되면서 영양감이 더 풍부해져서 윤기랑 탄력이 동시에 살아나는 게 특징이에요. 샴푸랑 세트로 쓰면 훨씬 효과가 좋아요. 아침마다 바쁘게 준비하시느라 헤어케어 포기하시는 분들 많으시죠? 노워시 트리트먼트는 헹굴 필요가 없어서 머리 말리고 바로 바르면 끝이에요. 시간 절약도 되고 하루 종일 촉촉하게 유지되니까 출근 준비템으로 강력 추천드려요. 마지막으로 헤어 오일 에센스예요. 이건 단 3초 만에 영양 폭탄 케어가 가능한 제품이에요. 극손상 모발이나 큐티클이 손상된 분들은 바르는 즉시 머리끝이 차분해지고 윤기가 돌아요. 데일리 마무리 케어로 딱이죠. 이렇게 리뉴얼되면서 성분은 더 좋아지고 대용량으로 오래 쓸 수 있는 LPP 단백질 케어 4종은 이미 만족 중이라 강력 추천합니다.